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밤 시간인데, 네, 오늘 토성과 목성 촬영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뭐, 댓글이나 메일이나 그리고 인스타 DM으로 피천 촬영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좀 많은 분들이 글을 남겨주셨는데, 심지어는 낮좀 채널을 보고 피천을 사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네, 많이 봤는데, 아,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네, 왜냐면 또 구매하고 난 다음에 또 생각했던 거와는 많이 달라서, 네, 좀 실망하시거나 좀 후회하실 분들도 분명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조금의 책임 의식을 느끼고 어, 사셨던 분들이 최소한 뭐 달을 비롯해서 토성과 목성 정도는 촬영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네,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준비물은 간단해요. 네, SD 카드 그리고 배터리 넣고 네, 삼각대. 근 네, 이게 다예요. 물론 삼각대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좀더큰 삼각대가 있어요. 영상 촬영 전용 선악대가 있는데, 그거를 하지 않고 이 사진 촬영, 어, 이거 되게 좀 좋은 거 아니거든요. 근데 이걸 챙겼던 이유는, 뭐, 이거를 사용하시더라도 어, 충분히 목성, 토성을 다 촬영할 수 있다, 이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오늘 이걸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자세한 세팅과 기타 노하우들을 어, 좀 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일단 차로 함께 가시죠. 네, 이제 지금 이동 중입니다. 제가 지금 호수공원 쪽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하늘이 되게 맑은 편이에요. 근데 예보를 보니까 지금 한 2시간 뒤 네, 자정부터는 구름이 꽉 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네, 노하우를 설명을 드리고 토성 목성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보시고 그냥 따라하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고 그리고 카메라를 잘 모르시면은 뭐 이번이 처음인데 피처를 구매하셨다 이런 분들도 제가 봤거든요. 네. 좀 쉽진 않을 수 있어요. 이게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 쉽지 않을 수 있는데, 그래도 뭐 다른 다른 이해보다는 그냥 그대로 한번 따라 해 보시면 좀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해보는 것만큼 좋은 건 없어요. 직접 부딪혀 봐야지 이게 되거든요. 내 손으로 직접 찍는 목성, 토성, 달 사진을 꼭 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전 의자 하나랑 그리고 카메라 이천이랑 네, 트라이 챙겨서 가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공터라서 사람이 이 시간에는 별로 많이 없어요. 네 저기 바로 보이죠? 제가 볼때 그러니까 저만큼 지금 밝은 거는 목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토성인 것 같은데, 네, 이건 어플로 확인하면 바로 나옵니다. 급방 일단, 일단 세팅을 하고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기 보이시죠? 구름 올라오는 거. 오, 빨리 찍어야겠다. 죠 네. 좀 어두워서 불을 켜겠습니다. 이전 영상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삼각대 끼울 때 피천 균형을 잡는 방법을 영상으로 제가 먼저 공유를 드렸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거 스펀지에요. 근데 얘를 살짝 이렇게 슈에 이렇게 끼워서, 네, 여기가 좀 뜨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균형을 좀 잡으시면 상당히 도움 됩니다. 근데 이 슈가 길이가 좀 짧으면 사실 그게 의미가 없어요. 중국 이상 삼각대들은 전부 다 이렇게 좀 길이가 길거든요. 네, 그거를 사셨을 때 가운데 공간을, 음, 좀 놀지 않게. 네, 이런 스펀지를 끼우시면은 좀 도움이 됩니다. 그 버스 운전기사분들 시계 위에 테니스 공 끼워 놓은 거. 네, 딱그 원리죠. 일단은 네, 끼워 보겠습니다. 네, 우리는 확대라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럼 피천을 확대하면 네, 경통이 앞으로 나오잖아요. 그럼 무게중심이 앞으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피천을 플레이트 위치시킬 때, 네, 앞쪽, 이렇게 앞쪽이 아니라, 이렇게 앞쪽이 아니라, 최대한 뒤쪽으로 가야 유리합니다. 그래야 균형이 최대한 맞겠죠? 네, 그래서 이 길이가 긴 게, 슈 길이가 긴게 유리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좀 유리하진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사실 동영상용 삼각대를 사용하지 않으면 균형 잡는 거는 좀 많이 리스크가 커요. 이 하실 때 네. 삼각대가 물론 클수록 튼튼하겠지만 그게 아니신 분들도 이렇게 다리를 벌릴 수 있어요. 당연히 얘가 좀 벌어질수록 더 안정되겠죠. 뭐 리백이나 뭐 맨프로트나 네. 30만 원에서 50만 원 사이에 삼각대 중급용 삼각대를 사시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촬영이 가능하세요. 이거는 제가 카메라 살때 덤으로 받은, 5, 6년 넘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 잘 쓰고 있어요, 저는. 일단 이 정도면 세팅은, 네, 끝났습니다. 빛나는 거 보이죠, 여기? 음, 왼쪽이 아마 목성이고, 오른쪽이 토성일 거라고 했는데, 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제우주정거장 탐색기라는 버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토성은, 네, 절정을 지나고 있고, 목성은 지금 딱 가운데 절정입니다. 위치를 보면, 네, 보이시죠? 목성이 왼쪽에 있고, 토성이 오른쪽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 노란 원을 이렇게 움직여보시면, 여기 가운데 노란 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네, 요게 지금 위치를 실시간으로 어디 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토성을 가리켜보면은, 네, 저 맞습니다. 근데 이게 나침판이 좀잘 작동이 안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다시 껐다 켜거나 좀 기다리시면 원래 돌아오거든요. 그러면 빨리 구름에 덮이기 전에, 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주변이 조용하니까 저로 덩달아 목소리가 작아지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빛을 좀 바꿀까? 눈 아프시죠? 어 이게 낫다 네 별을 관찰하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음, 그냥 켜고하겠습니다네 여러분 달을 촬영하실 때는 네말 그대로 이달 표시되어 있는 것도 있죠 얘를 사용하시면 사진도 그렇고 영상도 그렇고 잘 나옵니다 네 달은 뭐 워낙 밝아서 사실 뭐 매뉴얼로 찍나 요설정으로고 찍나 큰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색깔만 조절하시면 되고, 그래서 얘를 촬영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이거는 뭐 조류 모드인데, 사실 저는 전부 다매뉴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동이죠? 자동으로 행성을 촬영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뭐 오늘은 수동 세팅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여기 메뉴 보시죠? 네, 얘를 누르면은 이렇게 메뉴로 넘어갑니다. 화른 세팅은 크게 하실 거 없어요. 화이트 밸런스랑, 그리고 ISO 감도, 네, 요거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음, 화발은 달을 촬영하실 때는 색온도를 네, 조절하셔서 가셔야 돼요. 뭐, 한 4,700이나, 네, 5,000 정도로 잡으시고, 좀 달이 너무 노래지거나 너무 파래지지 않는 선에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거 외에 목성과 토성을 촬영하실 때는 색온도를 조절하시기보다 그냥 자동으로 해주면은 네, 가장 그 색깔 그대로 카메라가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ISO 감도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네 이게 지금 6,400까지 있어요. 사실 요즘 나오는 기기들에 비해서 굉장히 낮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어요. 이게 최선인데, 얘만큼 줌이 되는 애가 없어요. 그리고 이 감도가 높아질수록 대상은 되게 그러니까 화질이 되게 안 좋아져요. 그래서 웬만하면 1,600을 넘기지 않습니다. 얘가 DSLR이나 미러리스와는 다르게 좀 스펙이 많이 낮기 때문에 저는 125에서 800 정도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팁이 뭐냐면, 보세요. 저기 반짝이는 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지금. 왼쪽, 오른쪽. 그런데, 피천으로 확대를 하면은 저게 잘안 보여요. 처음부터 좀잘안 보여요. 목성 정도는 보이는데, 토성은 잘안 보여요. 저는 이제 촬영하는 과정을 좀 처음부터 다 보여드리기 위한 컨셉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감도를 좀 낮춰서 시작을 하는데, 어, 사실 여러분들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120으로 하지 마시고, 아예 그냥 6,400으로 가세요. 네, 6,400으로 가고, 그리고 얘가 이제 셔터 스피드거든요. 어, 쉽게 말씀드리면, 셔터 스피드 60이 우리가 보통 TV 화면으로 보는 기본 세팅이에요. 네, 그래서 얘를 낮추면은, 네, 최대가 30이에요. 이 카메라는. 근데, 30으로 갈수록 제일 밝아요 그리고 조리개는 이렇게 얘를 돌리면서 조절할 수 있어요 이거 변하는 거 보이시죠 네 조리개는 얘로 조절합니다 얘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누르면 다른 설정들 누르면 들어갈 수 있는 설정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얘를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돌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제 바뀌죠 어, 그리고 얘는 최대한 낮춰주는 게 2.8이에요 그리고 고정조리개가 아니라 가변조리개이기 때문에 줌이 들어갈수록 어두워져요 줌과 상관없이 고정조리개 2.8네 이런 렌즈는 비쌉니다 그래서 지금 2.8에 어, 셔터 스피드 30, 그리고 ISO 6400. 이게 지금 이 카메라가 밝힐 수 있는 가장 밝은 밝기에요. 이 상태로 목성과 토성을 찾습니다. 자, 가볼게요. 어, 내 뚜껑을 안 열었나? 아, 바보네. 네. 뚜껑을, 캡을 안 열었어요. 이렇게 어둘리가 없는데 했습니다, 혼자. 보이나요? 혹시 여기? 네. 얘가 지금 목성이에요. 지금 보이고 있죠? 이렇게 보면 보여요. 토성도 보여요, 옆에. 네, 얘를 최대한 가운데로 위치시키세요. 약간 이 정도? 네. 그리고, 자, 한번 쭉 당겨봅니다. 그러면은, 나는 가운데로 생각했는데, 어, 이미 벗어났어요. 네. 그러면은, 화면에 어차피 밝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밝죠? 그리고, 이렇게 당겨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확대가 되죠? 와, 위성 보이세요? 아, 벌써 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감동을 하고 있네. 음. 야, 오늘 대박인데? 네. 근데 얘가 이만큼 확대를 해놓으면 지구 자전 때문에 얘들이 움직여요. 그리고 이걸 고정시킬 때 지금 삼각대가 좋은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만 이렇게 움직여도 난 맞다고 생각하는데 얘를 놓으면은 네, 이렇게 목성이 나가버려요. 음. 그래서 이거, 이 값을 감안하고 조금 더 각도를 올리고, 그러니까 떨어질 거를 생각하고 조금 더 각도를 올리고 여기서 잠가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살짝 이렇게 조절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애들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뭐 여기 위치시키면 금방 없어지겠죠? 그래서 갈 거리를 생각해서 한이 정도로 위치시켜 주시면 최대한 담을 수 있는 만큼 오래 담을 수 있어요. 이 정도? 네, 여기서 고정시켜 주시면. 그럼 얘가 여기까지 가는 동안 촬영을 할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잡아 놓으면 이때 이제 줌아웃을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녹화를 누르고, 레코딩을 누르고, 이제 줌인 하는 겁니다. 당기고 있죠? 그리고 딱 멈춰주면은 이제 목성이 들어오는 거죠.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게 일단 제가 포커스를 확인 안 했죠. 그리고 ISO와 지금 밝기를 모두 밝은 상태로 만들었기 때문에 목성의 위치를 확인하기엔 좋지만 지금 목성의 표면이 보이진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너무 밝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얗게 밖에 안 떠요. 그래서 목성의 표면을 밝히기 위해서는 일단 녹화를 끌게요. 일단 이렇게 위치를 잡고 난 다음에 네, 다시 설정에 들어갑니다. 메뉴로 들어가서, 네, 감도를 이제 120으로 낮춥니다. 120으로 낮췄죠? 음. 그러면 지금 위성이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어두워졌거든요. 요 상태에서, 뭐 조리개는 건들 거 없어요. 왜냐하면 얘는 지금 최대치로 어두워져 있어요. 예. 그런데 아직까지 지금 목성이 밝죠? 그니까 얘를 어떻게 보냐면은 이제 셔터 스피드를, 네, 요 수치를 높입니다. 한 200으로. 125. 표면이 보이죠. 네, 이렇게 세팅하는 겁니다, 여러분. 간단하죠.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아까 놓친 거, 네, 포커스. 포커스는 여러분 매뉴얼로 하셔야 돼요. 음, 이렇게 화면을 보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포커스를 맞춰주시면 돼요. 음, 좀 애매하다 싶으면 이렇게 날렸다가 네, 이렇게 상이 보일 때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오, 표면 진짜 잘 보인다. 와. 대박이다 피천 유저분들은 네. 9월달에 날 좋을 때꼭 한번 촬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세팅감 보시면 조리개는 자연스럽게 가변이니까 제일 어두워지고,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는 125에요. 물론 더 높이면 어두워져요. 이렇게. 그러면 상이 더 진하게 보입니다. 200으로 가니까 더 진하죠? 그리고 일단은 쭉 확대해서 얘를 여기 이 모습까지 보겠다. 어, 디가 붙지? 어, 네, 잃어버렸어요. 이러면 다시 뒤로 빠져야 됩니다. 그럼 저기 보이죠? 왼쪽에. 그럼 다시 가운데 쪽으로 잡고, 네, 확대. 네. 그러면 지금 이 왼쪽, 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뒤로 쭉 빠졌다가, 음. ISO가 125이기 때문에 벌써 안 보여요. 아까 6,400으로 할 때랑 차이가 있죠. 음, 대신에 화질은 되게 좋습니다. 이 상태로 잡고 다시 그대로 확대합니다. 줌인. 그러면 일정 부분 들어갔을 때 여기 나타나죠. 네. 그리고 여기서 멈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지금 내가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촬영을 할수 있는 거죠. 되게 별거 아니죠. 네, 생각보다 쉽습니다, 여러분. 빛은 사셔서 네 최소한 목성, 토성. 그리고 다른 지겹도로 촬영하시고, 네좀쓸 일이 없다 싶으면은 처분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환경상 진짜 예쁘다. 제가 조금 더 확대해 볼게요. 표면에. 그 목성의 띠가 그 어느 때보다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최대 박대거든요. 저는 여기서 편집할 때더 이게 포켓이기 때문에 여기서 편집할 때더 당겨서 보여드려요. 이게 초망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삼각대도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 정도로 안정적인 거는 바람이 거의 없다는 거거든요. 지금 약간 부네요이 정도면 정말 날씨가 좋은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찍다가 내가 위성을 보고 싶다. 근데 이게 지금 표면이 보이는 만큼 얘를 어둡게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위성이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그럼 반대로 위성을 보려면은 얘를 밝혀야겠죠 이 목성이 완전히 하얗게 나를 만큼 그러려면 수치를 이렇게 30으로 낮춰줍니다 그럼 이미 밝아지죠 음 그래도 아직 안 보입니다 왜냐하면 iso가 지금 제일 낮거든요 그럼 iso를 높여 보겠습니다 그런데 녹화 중에는 iso를 조절할 수가 없어요 얘는 일단 녹화를 끊고 네 감도를 800으로 올려놓고. 보면은 여기 이렇게 보이죠. 두 개. 네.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하시는 거예요. 잠깐만요. 혹시 지금 하나가 안 보이는데 위성이 목성을 가리고 있으면은 아 그것도 진짜 대박이거든요. 그러니까 목성 바앞 우리가 보는 입장에서 목성과 겹쳐져 있으면은 네. 그 위성에 대한 그림자가 져요. 그래서 그게 되게 멋있는데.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스텔라리움이라는 앱인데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세 개로 잡혀요 하나가 어디 갔냐 여기 글자가 지금 겹쳐 보이죠 여기 네 여기 지금 두 개가 이렇게 동시에 가고 있어요 가까운 위치에서 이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어우 볼 때마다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어플이랑 똑같을까 얘가 지금 여기 두 개가 이호랑 같이 있다는 거죠 당겨 쉬즈만큼 당겨 볼게요. 아또 내려간다. 이게 렇 내려가는 게 지금 사진용이라서 그래요. 이렇게 앞, 앞에 부계가 좀 무거워지면서 얘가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비디오용을 사시면은 조금 이게 덜합니다 지금. 아 여기 지금 두개 겹치는 거 보이시죠? 와 대박이다. 여기 지금 나란히 가고 있어요 지금 두 개가. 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설명을 드리기가 좋아서 뿌듯하네요. 이번에 토성으로 가볼 텐데 토성은 목성보다 더 지금 어둡거든요. 목성만큼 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ISO 감도 64로 맞추고 셔터 스피드 30 그리고 조리개는 조리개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 목성이 오른편 쪽에 있었죠. 이렇게 뒤로 빠져보면 여기 목성이죠. 근데 ISO를 지금 낮춰놨어요. 다시 올릴게요. 네, 6,400으로 올립니다. 약간 목성을 음. 프레임 아웃 시키지 않고 왜냐면 기준점이니까 약간 밖으로 보내지 말고 여기 있죠? 이렇게 있다가 네좀 빠져서 어쩌면은 여기 빛나는 거 보이죠? 반짝반짝 빛나는 거네 이게 토성이에요 지금 최대한 가운데 위치 시키시고 가면서 이제 얘를 놓치지 않고 그냥 확대하시면 돼요 이렇게 좀 당겨볼게요 그죠 아직 프레임 안에 있죠? 아, 지금도 잘 보이죠? 놓쳤어요. 놓치면 다시 나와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 영상용 삼각대를 쓰시는 게 훨씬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이제 가운데 왔죠? 그 얘를 좀더 당겨볼게요. 와. 보이세요? 이거 지금 타이탄 같은데? 음, 위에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6400이기 때문에 지금 아까 목성이 위성이 보이는 것처럼 지금 토성이 위성이 보이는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되게 밝기 때문에 토성의 표면이 안 보이죠 고리가 그래서 일단 그거를 먼저 한번 볼게요 근데 처음에 너무 많이 안 들어가셔도 돼요 한이 정도 잡고 왜냐하면 얘를 계속 따라가면은 배도가 있잖아요 근데 한번은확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만 잡아놓으면 쫓아가는 건 그렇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넓게 좀 잡아놓고 음 녹화를 끄고 네. ISO를 감도를 125로 맞출게요. 여기 보이죠? 그리고 다시 녹화를 하겠습니다. 음, 그냥 한번 당겨볼게요. 보이시죠? 고리 그리고 표면 음, 되게 잘 보이네요. 근데 아까 목성 찍을 때와는 좀 다르게 지금 이렇게 흔들리는 게 바람이 좀 불어요. 제가 떨고 있는 게 아니에요. 흔들흔들 흔들. 이제 바람이 피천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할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기다려야죠. 늘 말씀드리지만, 네, 자연이 허락해줘야 우리는 촬영을 할수 있습니다. 오, 이제 약간 멋진 것 같아요. 고리가 잘 보이죠? 제가 이 영상 올리고 날씨가 계속 좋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진짜 목성과 토성을 가장 관측하기 좋은 시기에 피천으로 좀건지셨으면 좋겠어요. 화면에는 안, 안 보일 수 있어요. 지금 화면에 안 보이죠? 그럼 이때 어떻게 하냐면은, 녹화를 먼저 누르세요. 왜냐면은, 이게 기본 스탠바이 하는 이 화질이랑, 녹화할 때 화질이 다른데, 녹화할 때 뚜렷한 화질이 실제 화질이거든요? 녹화를 누르시고, 네. 그러면 여기 딱 보이죠? 아까 안 보였거든요? 그리고 지금 하나 더, 요거는 진짜 팁인데, 어, 아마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잠깐 밝힐게요. 그러니까 녹화 들어갔을 때 화면과 그러니까 스탠바이 하고 있는 화면의 화질이 달라요. 그냥 스탠바이 할 때는 화질이 되게 구려요. 그런데 녹화를 하면은 이제 그게 실제 포켓 화질로 보입니다. 피처네 좀 특징이 뭐냐면은 녹화를 누르죠. 녹화가 되죠. 어, 근데 여기 가운데 OK 얘를 누르면 이렇게 녹화를 중간 스탑해줘요. 녹화 중에 녹화가 지금 스탑돼요. 네, 이게 되게 신기한 기능인데, 전 처음 봤거든요, 이런 기능은. 니콘에서. 지금 멈춘 상태예요, 여기 보시죠. 차이가 뭐냐면은, 이게 스탠바이 화질이 아니라, 녹화의 화질로 지금 멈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 목성과 토성을 찾으면, 결과물의 그 좋은 화질로, 네, 목성과 토성을 찾을 수 있어요. 녹화를 누르고, 녹화가 됐죠? 그 다음에 여기 OK를 누르면, 이렇게 멈춤. 근데, 화질은 뭐다? 좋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잠깐 불을 끌게요. 잘 보이죠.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집중하지 않으면 난 찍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찍히고 있는 상태가 아니거든요. 이래서 좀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네, 저몇번 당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다시 OK 버튼을 누르면 이게 지금 데코드가 뜨죠. 보이시죠. 다시 이거는 쉬는 거 OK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렉으로 바뀝니다. 요게 이제 녹화입니다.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그리고 포커스는 제가 아까 처음에 맞춰놓으니까 거의 다 맞죠 네, 한번 맞추면 크게 틀어지진 않아요 그런데 이게, 이게 줌인 줌아웃을 할때그 진동 때문에 포커스가 틀어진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당긴 후에 화면을 보면서 맞추시면 됩니다 여기서 사실 셔터 스피드를 이렇게 수치를 올려도 얘가 이렇게 뚜렷하게 보여요 그죠 보이죠 근데 아까 ISO를 낮추는 것보다 여기 지금 자글자글한 노이즈가 많이 보이죠. 네, 이래서 아까 제가 감도를 높이면은 화질이 안 좋다는 게이 뜻이에요. ISO 감도를 한 200으로 할게요. 뭐 너무 낮출 필요도 없고 아까와 다르게 지금 노이즈가 안 보이죠. 네, 아까보다 좀 깔끔한 화면이에요. 이게 화면에서는 잡았는데 막상 확대해보고 손을 딱 놓으면 올라가잖아요. 지금 얘가 지금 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거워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감안하고 위치를 잡으셔야 돼요. 해보시면 본능적으로 아실 거예요. 네. 한 조정도 낮춰놓고, 토송이 지금 아래쪽에 있죠. 하면. 그리고 제가 손을 놓으면 위로 올라갑니다. 어, 이 잡히죠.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약간 여유가 되시면 저는 삼각대는좀 투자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만큼 고생을 덜 합니다. 망원 촬영이 어렵습니다. 그 남자분들은 그 군대 갈때 사격 기억 나시죠? 뭐, 뭐 게임으로도 많이 하실 텐데 어, 사격할 때처럼 그 카메라 방향을 최대한 별을 향해서 네, 이렇게 위치 시키시면은 어느 정도 꽤 맞아요. 막 찾다가 잘안찾으면 화내지 마시고 사격한다 생각하시고 최대한 가늠쇠로 본다라는 느낌으로 네, 그 위치를 보시면. 맞추시기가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우선은 이 정도로 할게요. 뭐더 필요한 영상들, 뭐 노하우들, 뭐다 말씀 못 드린 것도 좀 있긴 한데, 지금 굵직한 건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영상으로 좀 피천 활용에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